영업은 자기 자신이랑 싸우는 거예요. 왜냐하면 현장에 나가서 고객을 응대할 때 어, 솔직히 일 대일로 맞짱 뜨는 개념이잖아요. 고객한테 지면 내가 거절당하는 거고, 고객을 이기면 내가 클로징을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 싸움이에요. 그 상황 속에서 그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는 없어요. 물론 외부나 아니면은 다른 곳에서 나를 서포트해 줄 수는 있겠지만 고객과 일 대일로 응대해서 이겨내야 되는 거는 나 자신이기 때문에 결국에 영업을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를 이기지 못하면 고객에게 계약을 받아낼 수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매번 스스로와 타협하지 않고 계속 이겨내야 되는 싸움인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 어렵다고 하는 겁니다. 세상에서 제일 이기기 어려운 게 자신이거든요. 남은 속일 수 있어도 나를 속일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를 속이지 않는 사람은 남을 잘 안 속이고, 나와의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은 남과의 약속도 잘 지킵니다. 반면 나와의 약속을 어기는 사람은 남들과의 약속은 더 어기기 쉬워요. 그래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좀 정직해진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, 근데 사실 문제를 인식하면 해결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. 모든 게. 문제를 알았으니까 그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 것들을 고민해보고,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현장에서 적용해보면 문제는 보통 해결되기 마련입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결해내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문제 인식 자체를 못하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왜 문제 인식을 못하냐라는 또 이야기로 들어갈 수 있는데, 그게 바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나와의 싸움을 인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나와의 싸움을 인지하고 내가 스스로를 이겨야 된다고 다짐을 하는 것은 문제를 외부에서 찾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 찾는 거예요. 뭐 영업이 잘 안 된다고 예를 들어볼게요. 그러면 영업이 안 되는 이유를 내가 뭐가 부족하지? 내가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되며 난 어떤 식으로 좀 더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 되지? 라는 거를 찾는 것이 내부에서 찾는 거라면, 외부에서 찾는 건 내 영업이 안 되는 이유가 환경 때문이야, 사람 때문이야, 이런 것처럼 귀인을 외부 귀인으로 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나와의 싸움을 해서 스스로 더 발전하고 이겨내는 쪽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닌 외부를 원인으로 삼아서 해결하려고 하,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원인이 찾아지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를 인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. 문제가 나 자신한테 있는데, 물론 외부에도 있겠지만 외부보단 내부에 더 많아요. 내부에서 외부로 향하는 거지 외부에서 내부로 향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문제를 인식해야 되는데, 그 문제의 인식이 바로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. 즉, 나 자신과 싸울 준비를 하는 거죠. 근데 이런 거를 인식하지 못하는 이유는, 그러니까 나 자신과의 싸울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나를 인정하지 못하는 그 상황, 즉 모든 문제를 외부로 돌리는 거. 이때는 문제 인식 자체가 안 돼요. 아무리 내가 문제를 개선하려고 노력해봤자 인식이 안 되는데 어떻게 개선을 해요? 보통 문제를 인식한 사람들은 다 개선해요. 그 시간이 걸리는 차이는 있겠지만 인식한 순간 개선이 시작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를 인정하면 발전이 된다고 하잖아요.
더 거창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단순 영업적인 측면을 보는 거고, 이 영업 하나 잘하기 위해서 나 하나 인정해야 되고 내가 부족한 거 조금 인정해야 발전할 수 있는 거라면 저는 그 대가로는 굉장히 적다고 생각해요. 내가 내 부족한 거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나를 개선해서 영업이 잘 될 수 있고 내 소득을 올릴 수 있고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정말 저렴한 대가가 아닌가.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더 많은 걸 희생해야 될 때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가족이랑 뭐 몇 년간 연락을 안 해야 될 수도 있고 엄청난 결단을 내려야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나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는 거는 그 모든 어려움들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값싼 대가라고 생각을 하고, 그 값싼 대가인 것에 비해서 얻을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대부분의 문제가 나한테 있기 때문에. 뭐 간단하게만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내가 영업을 하는데 말이 잘 안 나와요. 뭐 말을 잘 못해요. 그러면은 그 말을 잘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뭐 노력해 볼 수 있을 거고, 또 내가 뭐 사람의 심리를 파악을 잘 못해요. 그러면 이제 그 심리를 잘 파악할 수 있도록 그것도 노력을 해볼 수 있는 거고, 뭐 발음이 잘 안 된다. 발음 연습도 할 수 있는 거고, 뭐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된다. 그럼 경청에 대한 능력을 길러볼 수도 있는 거고, 뭐 클로징이 잘 안 된다. 그러면 내가 왜 내면에서 사람에게 당당하게 나서지 못하고 내 의견을 피력하지 못하는지 그것도 공부해 볼 수 있는 거고, 이렇듯 나에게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면 개선할 방법은 분명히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나를 돌아보자입니다. 내부에서 외부로 향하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요. 그게 바로 자신과의 싸움을 결정하는 거고, 어, 모든 문제를 인식하는 겁니다. 문제 인식하면 해결은 바로 앞이에요.